다 함께 사도신경 고백하심으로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 앞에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팔십사 장 찬양하겠습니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내 주 안에 있는 긍휼 어찌 의심하리요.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어려운 일 당한 때도 족한 은혜 주시네. 나는 심히 고단하고 영혼 매우 가라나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그의 사랑 어찌 큰지 말로 알 수 없도다. 성령 감화받은 영혼 하늘 날아갈 때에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지난밤에도 저희를 지키시고 이 새벽에 깨워주시어서 이 한날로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살게 하시니 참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의 길이, 우리의 모든 생애가 주님의 손 안에 있음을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그 믿음으로 이 하루도 살아가기를 원하오니 주님, 오늘도 우리의 하나님이 되어주시고 우리의 삶의 길 가운데 동행하여 주시며 우리 가운데 은혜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마음을 다하여 주님 앞에 예배합니다. 이 예배를 기뻐 받으시고 말씀을 통하여 말씀하시고 기도를 통하여 주님 앞에 나아가는 귀하고 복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야고보서 삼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야고보서 삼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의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습니다. 내 형제들아, 너희는 선생된 우리가 더 큰 심판을 받을 줄 알고 선생이 많이 되지 말라. 우리가 말들의 입에 재갈 물리는 것은 우리에게 순종하게 하려고 그 온몸을 제어하는 것이라. 이와 같이 혀도 작은 지체로되 큰 것을 자랑하도다. 보라, 얼마나 작은 불이 얼마나 많은 나무를 태우는가. 여러 종류의 짐승과 새와 벌레와 바다의 생물은 다 사람이 길들일 수 있고 길들여 왔거니와 이것으로 우리가 주 아버지를 찬송하고 또 이것으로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은 사람을 저주하나니 샘이 한 구멍으로 어찌 단물과 쓴물을 내겠느냐? 포도나무가 무화과를 맺겠느냐? 이와 같이 짠물이 단물을 내지 못하느니라. 아멘. 이제 에바다 찬양대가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귀한 찬양 우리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신 줄 믿습니다. 우리가 늘 위대하신 하나님을 기억하고 또 그 하나님을 찬양하는 사람으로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어, 새벽마다 야고보서의 말씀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이 야고보서는 그리스도인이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그리스도인이 어떤 모습으로 살아야 하는가를 아주 조목조목 알려주는 책입니다.
어, 읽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읽다 보면 그렇게 어려운 내용은 없습니다. 이해가 가지 않는 내용은 없지요. 그런데 막상 그렇게 살려고 하면, 내가 그렇게 실천을 하려고 하면 결코 쉽지 않은 이야기를 담고 있는 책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게 됩니다. 야고보는 교회의 성도들을 향하여 진리를 듣지만 말고, 진리를 알고 있지만 말고 그 아는 것을 실천해야 된다. 그 아는 것을 행함으로 나타내야 된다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실천해야 하는 것들 중에 오늘 본문에서 말하고 있는 것이 바로 말에 관한 것입니다. 말, 말과 책임에 관한 이야기를 오늘 본문에서 하고 있습니다. 일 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내 형제들아, 너희는 선생된 우리가 더 큰 심판을 받을 줄 알고 선생이 많이 되지 말라라고 말합니다. 야고보는 편지를 받아 읽는 성도들에게 선생이 되지 말라라고 말합니다. 선생님이 되면 좋은 거 아닌가요? 선생님이 된다는 건 그만큼 이렇게 적극적이고 또 다른 사람을 섬길 마음이 많아지는 거니까 좋은 거 아닌가요? 왜 선생님이 되지 말라고 할까요? 왜 그러냐면 같은 실수를 했을 때에 이 선생은, 그러니까 가르치는 책임을 맡고 있는 사람은 더 큰 심판을 받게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유대 문화에서 선생이라고 하면 이 랍비라고 불렀죠. 이 랍비들은 매우 높이 평가를 받고 또 존경을 받는 직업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요새 말로 하면 진입장벽이 굉장히 높았습니다. 그러니까 아무나 할 수 없다는 거죠. 랍비를 하고 싶다고 해서 아무나 할 수도 없고 아무나 될 수도 없습니다. 집안도 좋아야 하고요. 공부도 많이 해야 합니다. 그런데 야고보는 지금 기독교인들에게 편지를 쓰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독교를 받아들인 유대인들에게 편지를 쓰고 있는 거죠. 유대교에 있는 사람들이 아니고 기독교인들에게 편지를 쓰고 했, 있습니다. 어떤 설명을 보니까 이 기독교를 받아들인 유대인들이 선생이 되고 싶어 하는 사람들이 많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유대교의 랍비가 아니고 기독교의 랍비죠. 기독교의 선생이 되고 싶어 하는 사람이 많았다는 겁니다. 당시의 기독교는 신흥 종교입니다. 유대교와는 다른 새로운 커뮤니티이죠. 모르긴 몰라도 이 랍비가 되는 진입장벽이 전통적인 유대교보다는 많이 낮았을 것입니다.
그래서 유대교에서 기독교로 개종한 많은 사람들이 기독교의 랍비, 기독교의 선생이 되려고 했다는 설명을 이제 제가 보았습니다. 그런 사람들에게 야고보는 대놓고 겨냥해서 말하는 겁니다. 더 큰 심판이 있을 테니까 너무 선생이 되려고 하지 말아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선생이 된다는 것은, 그러니까 누군가를 가르치고 누군가의 모범이 된다는 것은 더 큰 책임이 따른다는 뜻입니다. 왜냐하면 다른 사람들의 영적인 삶에 그만큼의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교사의 말과 행동은 그들이 섬기는 아이들, 그들이 가르치는 학생들에게 그대로 스며듭니다. 때로는 지식으로 가르치는 것보다 삶을 통해 배우는 영역이 훨씬 더 크지요. 그래서 교사로, 선생으로, 또한 지도자로 서는 사람들은 그 책임을 매우 무겁게 느끼고 앞에 서야 한다는 겁니다. 그 책임을 매우 무겁게 여기고 다른 사람들을 가르치고 다른 사람들을 섬겨야 한다는 것이죠. 마태복음 십오 장 십사 절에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만일 맹인이 맹인을 인도하면 둘이 다 구덩이에 빠지리라. 인도하는 사람은, 누군가를 가르치는 사람은 맹인이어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나만 상하는 게 아니라 내가 인도하는 그 사람까지 상하게, 그 사람까지 다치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또한 인도하는 사람의 책임에 대하여 예수님은 마태복음 십팔 장 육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누구든지 나를 믿는 이 작은 자 중 하나를 실족하게 하면 차라리 연자 맷돌이 그 목에 달려서 깊은 바다에 빠지는 것이 나으리라. 너무나 무서운 말씀이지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다른 사람의 영혼을 책임질 수 없다면, 그런 무한한 책임을 질 마음이 없다면 많이 선생이 되려고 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리고 선생이 되려거든, 그 일을 감당하려거든 그러한 무한한 책임을 가지고 그 일을 해야 한다는 겁니다. 이 절 이하에서는 말의 실수가 없게 하라는 권면이 나옵니다. 우리 이 절 말씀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 절 시작. 우리가 다 실수가 많으니 만일 말에 실수가 없는 자라면 곧 온전한 사람이라 능히 온 몸도 굴레 씌우리라. 아멘. 여러분, 말의 실수가 없으려면 두 가지 지혜가 있어야 합니다. 첫 번째 지혜는 적절할 때에 적절한 말을 하는 지혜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지혜는 해서는 안 되는 말은 하지 않는 지혜입니다. 두 가지 지혜가 다 필요합니다. 말을 하는 지혜, 말을 하지 않는 지혜.
적절한 말을 하는 지혜와 해서는 안 되는 말은 하지 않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성경은 말에만 실수가 없어도 온전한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말 한마디가 그 사람의 온 몸을 다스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입 혹은 말 혹은 혀 다 같은 의미로 쓰입니다. 이것이 작아 보여도 그 숨겨진 힘이 매우 크기 때문에 그 말만 조심해도 온전한 사람이 될 수 있다라고 말하지요. 그것이 작아 보이지만 힘이 크다는 것을 야고보는 세 가지의 실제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본문 삼 절에서 오 절에 그 내용이 나오는데요. 삼 절에서는 말의 입에 물리는 재갈을 예로 듭니다. 이 말은 이제 하는 말이 아니고 타고 다니는 말을 말하는 거지요. 그 힘이 센 말의 입에 재갈만 물려도 온 몸을 다스릴 수 있게 된다라고 말합니다. 사 절에서는 배를 예로 듭니다. 그 큰 배가 사공이 조종하는 작은 키의 움직임에 따라서 방향이 조정된다는 것 말합니다. 또 오 절에서는 작은 불이 많은 나무를 태울 수 있다고 말합니다. 그렇게 작아 보이는 것들이 큰 영향력을 미친다는 것을 예로 들어서 설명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야고보가 진짜로 하고 싶은 말은 육 절에 나옵니다. 우리 육 절 말씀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육 절 시작. 혀는 곧 불이요 불의의 세계라. 혀는 우리 지체 중에서 온 몸을 더럽히고 삶의 수레바퀴를 불사르나니 그 사르는 것이 지옥불에서 나느니라. 아멘. 혀는 곧 불입니다. 다 태워버릴 수 있다는 겁니다. 잘한 것이든 못한 것이든 다 말로 태워서 없앨 수가 있습니다. 불의의 세계라는 것은 악한 세상이라는 뜻입니다. 그것으로부터 모든 악독한 것들이 나온다는 의미입니다. 그 악한 말이 우리의 삶을 통째로 태워버릴 수도 있다는 겁니다. 우리 속담에 말 한마디로 천냥빚을 갚는다라는 속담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반대의 경우도 참 많이 있습니다. 주변에 보면 열심히 수고하고서 말로 다 까먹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수고와 그 헌신을 수고하지 않은 게 아닙니다. 헌신하지 않은 게 아닙니다. 그런데 말로 다 없애버리는 경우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부주의하게 말하지 않도록 조심해야 합니다. 혹시라도 부주의하게 말하는 습관이 있다면, 사실은 저부터도 그러지만 혹여 나에게 그런 습관이 있다면, 그걸 안다면 스스로 경계해서 고칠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어떤 분들은 그런 분들이 있습니다. 제가 우리 교회에서는 아직 한 번도 그런 분 본 적이 없는데 진짜 없어요. 근데 딴 데는 그런 분들이 있어요. 나는 뭐 한 번 말하면 그 말이지 뒤끝 없어. 나는 그냥 한 번 얘기하는 거지 다 잊어버려. 그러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근데 말하는 본인은 뒤끝이 안 남는데 듣는 사람들은 상처가 남습니다. 본인이 기억하지 못한다고 하니까 이걸 또 꺼내서 얘기하기도 그렇고, 근데 듣는 사람들은 상처가 남는다는 거지요. 여러분, 우리는 말이 불이라는 것을 기억하고 최대한 조심해서 그 불을 다루어야 합니다. 아까 두 가지 지혜가 필요하다고 말씀드렸지요. 적절할 때 적절한 말을 하는 것, 그리고 해서는 안 되는 말을 하지 않는 것. 어떤 분은 또 그런 얘기, 그런 분이 있어요. 내가 이 말은 안 해야 되는데 그러면서 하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안 해야 되는 데는 안 하는 게 맞아요. 그러니까 안 해야 되는데 싶으면 그냥 안 하셔야 되는 겁니다. 근데 그게 참 어렵지요. 그게 왜 어려운가? 성경이 말하고 있어요. 칠 절과 팔 절은 이 말이, 혀가 통제하기가 어렵다라고 말합니다. 짐승은 길들일 수 있지만 혀는 길들일 수 있는 사람이 없다고 말하지요. 그럼에도 우리는 그 혀로 말미암아 범죄하지 않기 위하여 애쓰고 노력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한 입으로 찬송과 저주가 나오는 것은 옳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입으로 다른 사람을 저주하는 말을 한다면 그거는 참 이상한 일이다 라고 이 야고보 사도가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팔 절에서 말하는 것처럼 혀는 능히 길들일 사람이 없지만 우리는 그 말을 다스리기 위한 노력을 계속해서 해야 합니다. 왜 그 노력을 포기하지 말아야 하는가? 첫째로 그것이 그리스도인으로서 마땅한 모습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입으로 다른 사람을 저주하는 말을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모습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왜 혀를 다스려야 하는가? 두 번째로 이 말을 다스리는 것은 곧 감정을 다스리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입 밖으로 내는 말은 말로만 그치는 게 아닙니다. 내가 말을 내뱉으면 그 말이 곧 나의 감정이 됩니다. 말이 씨가 된다는 말이 있지요. 악한 말은요, 내뱉었을 때 공중에서 사라지는 게 아닙니다. 말은 내뱉었을 때 그냥 없어져 버리는 게 아닙니다. 그 말이 사라지지 않고 다시 내 귀에 들리고 다시 내 마음에 들어오고 다시 내 감정이 됩니다. 그리고 그게 반복되면 야고보가 경고하고 있는 것처럼 그 말이 불이 되어서 우리 자신을 태워버리게 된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오 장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말씀입니다. 옛 사람에게 말한 바 살인하지 말라. 누구든지 살인하면 심판을 받게 되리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게 되고 형제를 대하여 라가라 하는 자는 공회에 잡혀가게 되고 미련한 놈이라 하는 자는 지옥불에 들어가게 되리라. 아멘. 여러분, 예수님의 이 말씀은요, 말로써 하는 살인, 그러니까 형제를 향하여 욕을 하고 형제를 저주하는 그거를 말로써 하는 살인으로 본 겁니다. 그 말로써 하는 살인이 행위로 하는 살인만큼 무섭다고 예수님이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왜 그럴까요? 내가 하는 그 말이 곧 내 감정이 되고 나의 행위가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혀를 잘 다스려야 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올해 우리 교회 표어가 뭔지 아시죠? 제가 가끔 물어보는데 여기 앞에 정답이 있잖아요. 그렇죠? 함께 자라가자 그리스도를 향해. 근데 이 말씀이, 이 문구가 어디에서 왔는지 아세요? 정답이 여기 또 있잖아요. 그렇죠? 에베소서 사 장 십오 절. 예. 에베소서 사 장 십오 절이 뭐라고 기억, 기록하냐면 제가 그 말씀 읽어드릴게요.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이 말씀입니다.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그런데 이 말씀에서 참된 것이라고 우리 개역 성경에 번역하고 있는 그 단어를 새번역 성경이나 우리말 성경이나 영어 엔아이브이 성경에서는 다른 단어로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것이라는 단어, 의존명사 것으로 번역하는 게 아니라 말이라고 번역을 해요. 말. 그러니까 이렇게 되죠. 사랑 안에서 진리를 말하면서 그리스도에게까지 자라가야 합니다. 사랑 안에서 참된 말을 하여 그리스도이신 그리스도에게까지 자라갈지니라. 이게 이제 원래의 번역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참된 말을 하는 것, 진리의 말을 하는 것이 그리스도에게까지, 예수님에게까지 자라가게 하는 도구와 방법과 수단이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말은 모든 걸 다 태워버릴 수도 있고요. 또한 그 말로써 우리가 예수님에게까지 자라갈 수도 있습니다.
오늘 하루 우리가 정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말을 함으로 말미암아 나 자신을 태워버리는 게 아니라 그리스도에게까지 자라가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실 때에 이렇게 한번 기도합니다. 주님, 저희가 선생이 되기보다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는 사람들 되게 하시고 또한 저희들의 입, 입술에 파수꾼을 세워주셔서 상처가 되는 말은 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말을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새벽에도 저희들을 불러주시어서 예배함으로 이 한날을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저희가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어 살아가는 사람들 되기를 원합니다. 저희의 입술에 파수꾼을 세워주셔서 상처가 되는 말은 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말을 하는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이 혀가 불이 되어 우리의 삶을, 우리의 마음을 태워버리는 것이 아니라 정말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은혜를 드러내며 또한 우리가 그리스도에게까지 자라가는 수단과 도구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오늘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말을 하게 하여 주시고 오늘도 진리의 말로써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은혜를 드러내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우리의 삶에 그렇게 함께 하시니 우리가 주의 길 걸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과 은혜의 하나님, 오늘도 주의 은혜 가운데 저희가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가 선생이 되기를 원하는 사람이 아니라 제자가 먼저 되는 사람들, 그리고 선생으로 섰을 때에 하나님께서 그 자리에 세우신 책임과 의무를 기억하고 다른 사람의 모범이 되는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기 위하여 입술에 파수꾼을 세우고 바른 말을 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말, 진리의 말을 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능력의 하나님, 주의 도우심의 손길을 의지하며 주 앞에 간구하는 모든 기도의 제목 주께서 기억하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환우들을 기억하여 주시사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수술 후에 회복을 기다리시는 분들 온전하고 깨끗한 치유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더운 날씨에 어르신들의 건강을 지켜주시고 더위 때문에 힘들어하는 모든 사람들 주님 기억하여 주시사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큰 비 때문에 피해를 입은 사람들 피해가 속히 회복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 이웃의 어려움을 겪는 분들이 있다면 주님 찾아가시사 그 모든 어려움에서 회복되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가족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주님 저들의 삶에 함께하여 주시사 하나님 만나게 하여 주시고 주의 능력 가운데 살게 하여 주시고 어디에 있든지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앞에 가지고 나온 모든 문제들이 주의 능력과 은혜 가운데 해결되게 하여 주시고 문제보다 더 크신 하나님을 바라볼 때 우리가 위로받게 하시며 평안과 기쁨 가운데 오늘 하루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특별히 교회학교 여름 행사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청소년부 수련회와 유년부 성경학교가 이번 주 중에 진행이 되고 또한 주일, 주일에 소년부 성경학교가 시작됩니다. 수고하고 애쓰는 교역자들과 교사들을 기억하여 주시사 잘 감당할 수 있는 은혜와 기쁨을 허락하여 주시고 참여하는 모든 자녀들이 하나님을 만나게 하시며 그 모든 행사를 통하여 하나님 기뻐하시는 귀하고 복된 여름 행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한영교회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감당하는 아름다운 공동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과 기도가 충만한 교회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 교회를 통하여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가 이 지역 가운데 편만하게 드러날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들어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한날도 주와 동행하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기쁨이 되어 하나님 기뻐하시는 말을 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